안녕하세요, 문준입니다. 금일은 개조개 잡으러 바다로 가고 있습니다. 연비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잠시 후에 개조개 잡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하나 열렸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개조개 구멍인데요. 한번 파 볼게요. 아, 돌이 있어서 안 나오는가 본데. 없는데? 볼까? 여기 촉수 보이죠, 이거? 여기 촉수. 개조개가 촉수가 아직도 나와 있네요. 들어간다, 촉수!
잠깐. 개조개 포인트 오니까 문준이 개조개 잡고 있어. 발견했어? 봐봐.
이거 촉수요. 이거 촉수요.
개조개 포인트 오자마자 문준이 개조개 한 마리. 오, 크다. 야, 오,
묵은 개조개.
크다.
개조개 드시러 오세요. <laughs> 아우아우아우아우.
진짜 크다 그거.
죽입니다. 묵은 개조개.
아, 정말 조그맣다가 개조개 포인트 발견했는데 오자마자 문준이
죽이죠.
아, 죽입니다. 저거 섭 좀 따자 저거.
네. 개조개 구멍을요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지금 좀 저기 구멍이 막 열려야 되는데 안 열렸다고? 지금 안 열렸어. 아니, 내가 이거를 좀 줄게.
네. 어디 갔어? 왜 없어? 아, 우와, 진짜 큰데요? 묵은 개조개 죽이죠. 야, 또 하나 득템합니다. 또 하나 찾아볼게요. 어제 사람들이 막 여기 있는 섭이요, 달고 맛있어요. 아주 그냥 죽입니다. 어후. 한마디로 말해서요, 죽여줍니다. 오, 제법 술안주거리 많네. 좋았어. 이야, 섭이 뒤쪽에 많네. 어? 오, 크다. 아. 야, 여기도 많네. 아, 진짜 금방 한 바퀴스 잡았네요. 사람들이요, 하도 많이 와갖고 개조개 이제 없네요. 이제 오늘 물때로는 어렵고 마이너스를 기대해야 할 것 같네요. 제가 판 곳은 항상 묻거든요. 근데 다른 분들은 초입 쪽에는 개조개가 이제 없고요. 이제 더 점점 물이 더 많이 빠져야지 이제 잡을 수 있어요. 아, 개조개야.
여기서 만나네요.
아이고. 아, 진짜. 나는 안 되겠다.
야, <laughs> 이거 닦아보세요.
허벅지장이라서, 많이 땄네.
<laughs> 네.
여기서 좀 따봐. 따서 이리 던져. 이거 저거, 그거 갖고 가지 말고, 그거 왜 갖고 가?
깊다. 여기다 담는 거야.
아, 거기다 담으려고? 안 엎어져?
오, 점점 내려가네.
오.
됐다. 오, <laughs> 이거 크다.
저거 하나 더 던져봐. 거기, 던져, 그냥. 던져!
<laughs>
이거
여기 깊네.
이거네. 나는 허벅지라서 물 들어서. 일단 걷어볼게.
허벅지에서 안 돼요. 야, 죽인다. 이거 보이죠? 야, 아주 그냥.
여기가 거기보다 관자보다 더 크지?
그리고 이 섭이요, 여기 게 더 맛있어요.
응? 엄청 크다.
왜냐면은 여기 섭 안에는 얘네들이 꽃게 새끼를 먹어요.
응. 이거네. 엄청 커.
야,
나는 물 들어가서 이거 못 갈 것 같아. 이거 다 따. 내가 들고 있을게. 나는 좀 거들어야지. 응? 아니, 먹으려면 노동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야, 크다. <laughs> 실한데요?
어우. 잘 따지네? 응?
예, 생각보다 잘 따져요.
저 뒤쪽에, 왼쪽에. 엄청 많다. 와씨.
아이고, 이거.
어우, 좋아, 좋아. 어우.
<laughs> 이야, 죽인다.
어우.
이거 보세요. 이거 새끼 있잖아요. 이렇게 꽃게 새끼.
응, 응.
여기. 그쵸?
그치. 그게 있어야지 맛있는 거야.
예.
왼쪽에 다섯 너무 많이 없었다.
이게, 이 섭이 꽃게 새끼들을 먹어요.
여기, 손 떨리고 등산할 필요 없다, 이제. 응?
그러게요. 야, 죽입니다, 이거.
아, 나 사진에 조금 더 먹자. 그 뭉태기를 줘, 뭉태기를 줘봐.
아유, 이거 보이시나요? 아, 오메. 자.
그거 왼쪽 거 남겨놔. 내가 물 빠지면 좀 따게. 왼쪽 거 남겨놔.
물은 더 이상은 안 빠질 것 같은데요.
내가, 그 왼쪽 거 남겨놔. 이제 나와, 이제 나와. 내가 좀 따게. 내가 물 빠지면.
이제 물 들어올 때 됐습니다. 잊지는 말아요. 이야, 죽입니다. 아주 그냥 섭이 죽여주네요. 금방 한 바퀴 채웠습니다. 와, 이거 크다.
왼쪽 거 남겨놔.
에?
왼쪽 거 좀 남겨놔. 아, 내 거 저기, 문좀 들어가고.
에? 예. 아니, 여기 못 들어와요.
좀 물 20분 남았거든.
아니야, 더 이상 안 빠져. 이거 이 정도인데요?
아니, 20분 남았어, 물 빠지려면.
아니에요. 지금 간조 시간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더 이상 안 빠져요, 물. 야, 죽인다. 아. 예? <laughs> 쭈꾸미만 잡으면 되는데, 이제 지금쯤, 아니, 햇빛이 떠야지 쭈꾸미가 기어 나올 텐데. 야, 섭 아주 그냥 죽이는데, 이거? 오호. 아, 좀 이거 덜어놓고, 그러고 나와야겠어요. 이거 보세요. <laughs> 그 꽉 찼어요. <laughs> 무거워! <laughs> 저기 안에 들어갔잖아요. 지금 다 소용없어.
야.
<laughs> 죽입니다. <laughs>
이만큼이야, 이만큼. 와우. 안 깎았어, 안 깎았어. 이거 뭐 태양 갈 필요 없어. 아, 이게 여기 섭이 엄청 맛있어.
이야.
부들부들하고 알도 꽉 차고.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거먹을 거예요.
자, 이거 쏟고 다시 들어갔다 올게요.
어디, 거기 피고 간다고? 와, 이거 봐.
이건 개조개.
와, 이거 빼고. 오늘 개조개는 구멍이 안 열려가지고 많이.
야, 죽입니다. 아주 그냥 홍합이. 아, 섭. 아, 실컷 먹겠는데요. 야. 야. 와. 여기는 사람 손이 안 타서 그런가요? 다 크네요.
그리고 이 섭이요, 맛있는 이유가 있어요. 꽃게 새끼를 잡아먹어 얘네들이. 그래서 이걸 홍합 탕 끓이면요, 이 안에 꽃게 새끼들이 들어있어요. 한 두세 마리씩. 그래서 그런지 맛있더라고요. 아, 섭 좀 드릴까요? 와, 이거 뒤쪽. 에? 뭐야? 섭? 쏟았잖아, 한 바퀴스. 지금 한 바퀴에서 또 차고 있어요. 실컷 먹자고요. 아니, 태안 갈 필요 없잖아, 이거 봐봐. 어? 요 사이즈요, 이거. 그죠? 그리고 여기 게 훨씬 맛있어. 좋았어.
야, 너무 끝이 없는데? 너무 많은데? 하, 지금 한 바퀴스 채웠는데 지금 한 바퀴스가 또 찼어요. 아, 저쪽에도 많은데 오늘은 먹을 많지만, 아, 제가 섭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야.
또 많다.
아,
또 한 바퀴.
자, 한 바퀴스 또 채웠습니다.
야, 씨. 이만큼, 이만큼.
두 바퀴스! <laughs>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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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쏟아. 또 자꾸 두 바퀴 쏟아봐. 두 바퀴, 두 바퀴.
우와, 아주 그냥 죽입니다.
사진 한번 찍을래? 자, 순식간에
섭 드시러 오세요. 그리고요, 이 개조개도 드시러 오세요.
섭자훈
아우.
어디로 가면 돼?
여기는 인천입니다. <laughs>
그래, 잘 넘어가는데? 이거 봐, 이거 봐. 와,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봐, 이거.
어? 여기 금방 밟으면 물총수.
회장님 여기 데리고 오면은, 이거 태양광 땅보다 그 3배 크다, 3배.
어? 여기저기서 막 물총 쏘네. 야, 죽입니다. 이쪽에 구멍이 나왔습니다. 요거 한번 파볼게요.
나와라. 나온 거 보세요. 이거 한 방에 나오는 거. 이야, 죽이죠. 아, 와. 묵은 개조개. 야, 죽입니다. <laughs> 자, 또 한번 찾아볼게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아니구나. 와, 묵은 개조개 죽입니다. 자, 요것도 한번 해볼게요. 아닌가? 아, 맞는 것 같았는데. 이야, 묵은 개조개 죽입니다.
자, 요것도 한번 파볼까요?
맞네. 그래도 열린 데는 있네. 자, 한 방에. 한 방에 아닐 것 같은데? 한 방이네. 이거 안 되네, 이거. 어우, 와, 문준이 될 것 같은데, 이거 문준이는 안 될까?
어떤 게?
이거 한 방이야, 한 방. 이거.
이야, 죽이는데요?
응.
살다, 살.
이야, 살 끝내주는데?
자, 잡아줄게.
살조개.
어우, 제일 왕거리 잡았어.
와!
자, 건배. 먹어봅시다. 시식해봅시다.
어메!
먹어, 먹어, 먹어.
이야, 노랭이, 이건 봐봐.
어우, 간이 딱 좋아.
내가 얘기해줄게.
딱 좋아.
태안 거는 안에도 이 뭐냐, 심 같은 거 있잖아요.
간이 진짜 좋아. 어우,
그런 게 많아. 근데 얘는 없어.
어우, 간 딱 맞죠?
소금이랑도 있다.
음!
응? 와, 진짜 맛있다.
음!
어우.
너무 맛있는데요?
이거 홍합 더 가주세요.
뜨거워.
여기서 씨는 버리고, 그 다음에 살 좀.
이분은 어디서 많이 뵌 분인데? 엄청나게 잡았습니다. 저기죠.